저는 오늘 이번 주에 있었던 APEC 회의를 지켜보면서 또 마커스 보그의 책 기독교 심장 마지막 챕터를 읽으면서 이 두 상황을 연결해서 이렇게 우리 정상들이 연대와 협력을 위해 이렇게 나아가는 모습이야말로 사실은 우리 종교가 해야 될 일이 아닐까. 종교가 원래부터 위기와 문제를 극복하기 위한 호모 사피엔스들의 그런 지혜의 집적체 전통이라면, 그러니까 다른 동물에는 이런 게 없잖아요. 호모 사피엔스가 생존할 수 있었던 것은 이렇게 종교를 통하여 자신의 욕심을 버리고 그리고 서로 연대하고 협력하는 지혜를, 그 지혜의 전통을 종교 속에 이어져 왔다고 한다면 지금이야말로 우리 종교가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나. 그것이 품격을 갖춘 그리스도인, 품격을 갖춘 종교인의 태도가 될 것이다. 지금 우리 인류는 다시 한번 힘을 모아야 될 그 새로운 빙하기, 새로운 기후위기 앞에 서 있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설교를 통해서 오늘의 종교가 나아갈 길, 연대와 품격의 신앙을 위하여, 이런 주제로 설교를 했습니다. 우리 생명의 바다 교회, 그리고 한국의 우리 개신교회가 이 메시지를 통해서 이런 정신을 함께 공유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